안녕하세요. 구교수 TV 시청자 여러분, 구교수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여러가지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혹은 여러 사이트가 아니더라도 한 가지 사이트에 꽂혀서 오랫동안 머무르시는 경우 아마 한두 번 이상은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이 많고요. 자, 이런 경우에 물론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지만 정작 해야 될 중요한 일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자, 그런 것을 막고자, 그리고 본인 스스로 좀 절제하고자 시간 제한을 특정한 웹사이트에 걸어둔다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확장 프로그램은요, 여러분들께서 자주 가시는 웹사이트에 특정 시간을 설정해서 그 시간이 지나면 접속이 되지 않은 형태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시간 관리를 하시거나 좀 본인 스스로 조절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유용한 툴이 아닐까 싶습니다. 궁금하신가요? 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웹사이트에 대한 어떤 시간 제한을 둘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할 예정인데요. 지금 보신 것처럼 크롬 브라우저 내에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검색창에서 검색어를 입력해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에 Limit Extension이라고 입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Limit Extension. 자, 엔터 치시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검색 결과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클릭하시게 되면 웹스토어로 들어오게 되고 추가, 추가 눌러서 설치를 완료하게 됩니다. 추가되었다는 표시 보이시죠? 네. 얘도 저희가 근데 지금 숨겨두고 쓰는 게 아니라 꺼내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limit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계 모양의 아이콘이고요. 자, 그럼 새로운 탭에 가서 적용을 할까 싶은데 지금 얼핏 봐서는 전혀 바뀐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꺼내 놓은 아이콘 형태의 네, 버튼을 눌러서 한번 활성화 시켜 보도록 할 건데요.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Limit is enabled, 지금 작동이 되고 있다는 표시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Disable 누르시면은 또 작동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다는 거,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어떤 사이트에서 적용되는지 그 부분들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특정 웹사이트에 너무 오래 체류하는 것을 막게 하고 싶다, 그런 게 목적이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Open Settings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나오는데요. 제일 처음 보시면 쇼 타이머라 해서 타이머를 볼 건지 안 볼 건지를 물어보는 건데 당연히 타이머를 봐야 되겠죠. 타이머를 봐야지만 어느 정도 여기에 머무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켜 놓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웹사이트를 추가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이걸 하기 전에 아래쪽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제공되어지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자, 잘 둘러보시면은 여기에 저희가 자주 가지 않는, 한국 사람들이라면 자주 가지 않는 사이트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지 않는 사이트들은 편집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를 들어서 씨엔엔 닷컴, 물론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많이 가시겠지만 보통 분들은 많이 안 가시기 때문에 여기 씨엔엔 닷컴이라는 주소 앞에 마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은 삭제할 건지 물어봅니다. 삭제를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 Reddit, 이것도 자주 안 가기 때문에 삭제해 보겠습니다. 뉴욕타임즈 삭제해 보고요. 네, 이런 형태로 뭐 이베이 이런 것도 삭제해 보겠습니다. 물론 더 편집하실 거면 편집하셔도 되긴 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사이트들은 한국 사람들도 많이 방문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요. 나는 예를 들어서 네이버 자주 간다, 네이버 가서 기사를 많이 읽는다, 그런 경우 있죠. 네이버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add website에서 여기에 네이버 닷컴 하신 다음에 추가해 주시고요. 다음을 자주 간다, 다음 점 넷 이런 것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사이트 주소를 얼마든지 추가를 하셨다가 편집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간이 이십오 분 되어 있는데 굳이 이십오 분 할 필요가 없죠. 저희가 보시면은 원하는 시간을 오 분 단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최대 오백 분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오백 분이면 굳이 저희가 제한을 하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 삼십 분 내외로 사이트들을 시간을 정해주시면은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트 시간을 제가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임의대로 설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바꿀 수 있다, 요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셨을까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이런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바꿨는데 여러 가지로 지금 시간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제가 특정 웹사이트를 켜게 되면 거기에 시간이 몇 분 남았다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유튜브 지금 한번 들어와서 삼십 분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계정에 유튜브로 가보겠습니다. 유튜브로 가고요. 유튜브로 들어가게 되면 유튜브 화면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가 인터페이스를 좀 바꾼 건데요. 조금 다르게 나오죠. 자, 지금 보시면 어? 작동하지 않잖아 라고 볼 수 있는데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에 enable 시키시면은 이렇게 시간이 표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살짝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께서 정작 설치를 해놓고 시간 설정 다 했는데 어 되지 않는데? 라고 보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여기서 네, 활성화 시켜주는 거, 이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꺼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켜지게 되고요. 자, 켜진 상태로 이렇게 두고 다른 사이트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네이버 닷컴 삼십 분인 거 확인했었고요.
네이버닷컴 가보면 아니나 다를까 오 분 남았다는 표시되어지죠. 그리고 아래쪽에 여기도 보면 여기 지금, 어, 팝업 창이 하나 떴어요. 오 분 남았다 이런 표현, 표현도 지금 보이는데 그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이런 기능들이 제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제가, 어, 보다가 뭐 예를 들어서 뉴스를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뉴스도 확인하고, 네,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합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도, 네, 당연히 네이버 자체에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이 계속 줄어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사로 바뀔 때까지 제가 왔다 갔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런 형태로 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다 확인되어지고요. 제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보시면은, 네, 이 주소가 네이버닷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시간에 적용을 받아서 사로 감소할 것입니다. 조금 있다가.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일 분 줄어들었죠? 네, 금세 줄어들었네요. 이런 형태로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제가 일어난 상태에서 어, 다른 탭으로 가잖아요. 다른 주소의 탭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 다른 탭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여기 있는 시간이 줄어들까요? 아니면 그대로일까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정답을 먼저 <laughs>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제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 이, 어, 사이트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의 시간은 줄어들지가 않아요. 쉽게 말해서 사 분 몇 초에서 멈춰 있는 상태로 되고요. 여기 유튜브에서 다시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탭으로 이동할 때마다 약간 시간이 일시정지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같은 사이트 내에서는 어디를 가더라도 그 주소가 유효하기 때문에 다 적용이 똑같이 된다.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가. 자, 만약에 시간이 다 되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음 점 넷, 지금 제가 <laughs> 시간을 아예 주지 않았는데 다음 주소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쳐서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자, 이런 형태로 시간이 제한에 다 도달했습니다 라고 이런 문구가 뜨게 돼요. 나비 모양에. 그래서 오늘 하루의 시간이 다 줄어들었습니다 라는 표시가 되는데, 저희가 다음을 계속 들어가고 싶잖아요. 시간 제한과 관계없이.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여기 세팅에 가셔서 여기 가시면 다시 오픈 세팅이 있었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시간을 늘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시간 늘려볼까요? 늘려서 다시 새로운 탭을 열어서 제가 다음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시간으로 이렇게 적용되어져서 다시 됩니다. 그래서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필요하다면은 시간을 이미 조정하셔서 네, 하셔도 되고, 나는 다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끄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 확장 프로그램을 쓴다는 이유가 본인이 자주 들어가는 웹사이트에서 너무 오랫동안 머물러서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다라는 걸 전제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본인이 정해놓은 시간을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볼 땐 그래야 의미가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로 접근하시면 좋겠고, 어, 오늘 소개해드린 이 Limit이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설치해 두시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딱 필요한 부분만 집중해서 하고 산만하게 막 왔다 갔다 한다는 그렇게 시간 낭비하는 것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웹사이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